안녕하세요. 영중한방 한마디의 써니쌤입니다. 자, 저기로 가서 한번 볼까? 저기로 가서 한번 보자. 예, 뜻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go there and take a look. Go there and take a look. 자, 중국어로는 자, 我们去那儿看看吧. 자, 我们去那儿看看吧. 다시 한번 해보세요. Go there, 그죠? Go there. 그냥 let's go there 해도 되죠. Let's go there and take a look 해도 되고. 그다음에 자, go there. Go가 앞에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죠? 명령문이죠. Go there. 뭐뭐 하자 이 말이죠. Go there. 저기 가서 자, and 그리고 take a look. 한번 보자 이 말이죠. 자, take a look. 자, 보자 이 말의 뜻으로 자, 꼭 생각해 보시고. 자, 그 다음에 我们 我们 하면 우리는 자, 우리가 去那儿 자, 去 가다 那儿那里 하셔도 되고 那儿 하셔도 됩니다. 자, 그곳 那儿看看吧. 자, 看吧 이거보단 看看吧. 이 동사를 두 개 중첩시키고 바를 써서 뭐뭐 하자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吧는 자, 吧는 뭐뭐 하자 이런 뜻입니다. Let's go의 let's에 가깝게 설명하시면 됩니다. 자, 명령문에 뒤에 이렇게 어기조사로 쓰여서 뭐뭐 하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我们去那儿看看吧. 자, 우리 去 그곳에 那儿 去는 가다라는 뜻입니다. 去 가서 那儿 그곳에 어디 看看 자, 한번 보자 이 말이죠. 한번 보자. 이렇게 뭐뭐 해보자 看看. 자, 동사 동사 중첩시킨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렇게 吧를 빼셔서 看一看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我们去那儿看一看 해도 되고 我们去那儿看看吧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go there, go there. 자, 앞에 뭐가 없죠? 자, 주어 없습니다. 명령문입니다. Go there and take a look. 한번 보자 이 말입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Go there and take a look. Go there and take a look. And, 죄송합니다. And take a look. 자, 我们去那儿看看吧。我们去那儿看看吧。我们去那儿看看吧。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再见，谢谢。